세저리 학생들은 대학원이 운영하는 독립언론 단비뉴스에서 활동할 수 있어. 지역사회부와 환경부, 청년부, 미디어 콘텐츠부, 그리고 팩트체크부에서 학생들이 직접 기자 PD로 뛰는 거지. 언론사 취업 포트폴리오가 쫙 쌓이는 거야. 단비뉴스 기자 PD들이 만든 콘텐츠? 각종 공모전 수상도 싹쓸이지. 언론사 취업, 그래도 마음이 조급해? 걱정 마. 논술부터 해외 저널리즘 리뷰, 저널리즘 독서, 프로그램 모니터링까지. 언론사 취업에 도움되는 동아리도 많으니까. 세저리 적응? 어렵지 않아. 세저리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은 이렇게나 많으니까. 물론 노는 것도, 공부도 중요하지만 놀 줄 아는 언론인이 멋있는 거 알지? 너라면 충분히 세저리에서 진짜 언론인이 될 수 있어.